일단 매장 분위기도 이게 한국의 영향을 이제 많이 받았겠죠, 동대문에. 그래서 뭐 매장 인테리어나 옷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게 한국 옷인가? 중국 옷인가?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일일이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국 내에서 되게 유명한 도매 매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옆에서 보시면 남자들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물건을 팔고 있는 거죠. 퀄리티도 좋고, 응? 가볍고 어때요? 응? 너무 이쁜데? 여기서 봤을 땐 되게 이쁜데? 아, 제가
안녕하세요. 20년 경력 중국 소싱 전문가 황선호입니다. 제가 최근에 대면 비대면으로 상담을 수차례 해오면서 느낀 점은 의외로 중국에서 고급 의류 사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중국 내수 시장에서 굉장히 핫하다는 의류 도매 시장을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실제로 옷을 보니 옷의 디자인, 퀄리티, 가격 모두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왜 인기가 많은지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고급 의류 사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황금비율 소싱 황선호입니다. 저는 지금 광저우에 여성 의류 도매시장이 모여있는 곳에 또 와 있는데요. 여기가 광저우 고어차짠이라고 이제 기차역 근처거든요. 거기에 그 도매시장들이 좀 많이 몰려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바이마, 뭐 유어스, APM, 호이메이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Go go! 오, 스타일이 되게 화려하죠? 중국 스타일의 느낌이 좀 강합니다. 네. 뭐 핫핑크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린, 이런 색을 과연 얼마나 누구나 이게 소화가 가능할까요? 이런 색상이 참 대단합니다. 과감하죠, 색상이. 가게 이름이 한류의 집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 스타일 옷을 파는 집 같습니다. 한국 노래가 나오잖아요. 아직까지 한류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중국에서는. 한번 들어와서 봤는데 옷들이 일단은 전반적으로 예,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투마오마 하시죠 뭐. 아, 양모. 아, 이거는 이제 양모 34% 있고 이런 거 저런 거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는 털이 잘 빠지면은 좀 그래서 좀 추천하지는 않고, 이 정도. 이런 스타일의 옷이 많은 매장이에요. 那这个打包多少呢？这个开箱。
外套是 289. 외투가 189원이고 요 안에 니트 원피스가 148원이에요. 도매가입니다. 10cm 是吧? 인조 밍크 같아요. 199위안입니다. 分码吗还是均码? 아, 이거는 프리 사이즈. 大部分都是均码吗？刚才看一下。
毛衣都是均码，刚刚那个也是。
니트는 이제 프리 사이즈고 또 구스는 없고 오리털 패딩이에요. 지금 보면 이런 거, 这个是多少？打包多少呢？
388。
이거는 388위안. 우리나라 돈 한 8만 원 정도 하는 거고, 这个怎么分码呢？
M L 两个。
ML. 이거 M하고 L 사이즈 두 가지 있다고 합니다. 鸭绒百分之这个90, 아, 그러니까 90% 90 오리털이라고 해요.
90白鸭绒，
여기서 말하는 이제 중국에서는 90이라고 하면 90是最好的是吗？
国家标准。
국가 표준 기준에 이제 그게 90이라고 합니다.
打底，含一点点羊毛。
什么是？아, 含一点点羊毛. 이건 울 혼방이라고 하는데, 那这个多少呢？
66。
66. 이건 66위안입니다. 66원이면 이 매장에서는 좀 저렴하게 파는 거거든요. 뒤에 이제 이런 라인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은 颜色是这么多是吗？ 이거款 컬러가 30 몇 개가 된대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인데 30几个?
32个。
32가지가 있대요. 근데 여기 걸려있는 거 지금 30가지거든요. 예, 파스텔 톤부터 해가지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66위안이다가 디자인도 지금 괜찮아요. 뒤에 디테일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이 제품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울 함량은 4%라고 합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촉감도 부들부들하고 좋으네요. 기본템으로.
高领，
高领, 半高领, 还有高领是吗? 아, 이게 지금 반 목폴라잖아요. 근데 아예 목폴라가 있대요. 가격은 66위안 똑같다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12,000원 조금 넘는 건데,
高领也是。
색깔도 똑같이 32가지. 含量4是吧? 이것도 똑같이 울 4% 함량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의. 오, 괜찮습니다. 이거 가격도 똑같고 두 가지 다 추천합니다.
APM 럭스 1층인데 여기 보면은 한국 스타일 느낌 나잖아요. 근데 이거 중국 매장이거든요. 요즘 중국 매장, 지금 중국 도매도 이렇게 퀄리티가 디자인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전혀 어디 내놔도 손색 없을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매장 분위기도 이게 한국의 영향을 이제 많이 받았겠죠? 동대문에. 그래서 매장 인테리어나 옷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이게 한국 옷인가? 중국 옷인가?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일일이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매장은 중국 내에서 되게 유명한 도매 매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옆에서 보시면 남자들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물건을 팔고 있는 거죠. 한번 옷을 보면 고퀄리티 옷을 팔고 있거든요. 가격을 안에 들어가서 물어보겠습니다. 네.
看一下。
你好。
看一下。
这也是狐狸毛是吧？
对，一样，打包79。
이것도 여우털이고요. 이거는 798위안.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800원이니까 16만 원 정도 하는 겁니다. 이렇게. 也是鸭绒.
嗯，
이것도 오리털이고요.
打包是769。
769是吧? 이게 도매 가격은 769위안. 这个是什么毛呢？
狐狸毛、
狐狸毛 이거는 여리털, 오리, 여우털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那这个是羽绒.
羽绒，对，白鸭绒，这里有，
이거 오리털이고요. 이렇게 오리털 샘플이 있고요.
有个克重，
212g, 충전재가 212g 들어있다고 이렇게 지금 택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有3个色。
마감 처리도 잘 돼 있고요. 옷의 디테일이 확실히 좋네요. 이게 왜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요즘 제일 핫한 도매 시장의 브랜드예요. 오리털 이렇게 샘플 다 달려 있고요. 이런 거. 这个多少? 사실 이렇게 긴 것보다 879위안, 그러니까 한 880원이니까 16만 원 정도 하는 거죠. 这个是什么毛呢？
狐狸毛，
狐狸毛 여기 다 여우털인가 봐요. 이것도 여우털이라고 합니다. 这个是什么？
这个是这里有绵羊毛和牦牛绒双蚕丝，
이렇게 지금 성분이 있거든요. 울이 지금 84.8%. 羊绒, 그러니까 캐시미어 6.8.
羊毛、绵羊毛、牦牛绒、牦牛毛，嗯，
양, 牛绒. 牛绒.
对，
아무튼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게 성분표거든요.
879위안이니까 괜찮습니다. 이거는 728위안. 그러면 한 15,000원, 15만원 정도 되는 거죠. 아까 그거는 긴 거고 이거는 짧은 스타일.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옷이 이제 키가 작으신 분도 커버할 수 있고 해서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옷이 여기 대박 상품이래요. 히트 상품. 这个多少? 728위안. 그러면 한 15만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这个是什么？
这里也是有绵羊毛加兔毛，还有桑蚕丝。
也是兔毛。아, 여기 이제 토끼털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실크 뭐 다양합니다. 82%가 이제 울이고요. 괜찮네요. 이런 기본 스타일이 잘 나가는 거거든요. 예.
颜色不同，它的面料也不一样。
不一样是吗？아, 특이하네.
对，它这
이게 색상마다 가격이 다르다고 해요. 왜냐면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那这个是多少呢？价格？
个是788，
아, 이거는 788위안이라고요. 아까 那个是多少?
728。
아, 아까 그거는 728원, 이거는 788원. 이게 조금 더 비싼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색깔 좋아하거든요. 아까 저런 너무 연한 색깔보다 요 색깔 좋아하는데 여기 더 비싼 거네요. 10件起是吧？10 件，嗯。
哦，对，单款的话你可以5件，单款
아, 5件也可以。각 디자인별로 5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까 가격이. 那如果10件的话，价格一样，一样还是一样是吧？
一样，5件一样，就10件你可以拼3个色，5件只能给你2个。
嗯。아, 10장일 경우에는 컬러를 3가지를 할 수 있고, 5장인 경우에는 컬러 2가지만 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것도 이쁘네. 이런 거. 한번 걸쳐보려고. 그게 뭐냐면 코트가 이렇게 허리 라인이 있는 코트가 있거든요. 사실 그렇게 흔하지 않은 디자인인데 한번 제가 보여달라고 했어요. 이 코트의 특징은 보면은 이게 허리 라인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허리 라인 잡혀 있기 때문에 날씬해 보이는 거죠. 제가 한번 직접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拖鞋
这个码尺码是均码吗？
小宗，
小中 SM，这个是什么码？这是什么码呢？S， 이거 S 사이즈인데, 이게 S 사이즈인데 이렇거든요. 너무 이쁘지? 거울로 보면 되게 이쁜데? 실제로는 모르겠네. 이 거울이 약간 좀 이게 착시 현상을 주는 거울이라서 봤는데 어때요? 이렇게 지금 단추를 제가 S를 입었어요. 지금 원래는 제가 보통 이런 코트 같은 경우는 M을 좀 입어야 되는데 기장 때문에. 근데 보면은 S를 입어도 저한테 제가 지금 키가 168, 9 정도 되니까 이 정도 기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这个多少？价格？
이렇게 펴서 입어도 이쁜 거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인이 잡히잖아요. 698, 이게 698위안이니까 700원이 한 14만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너무 괜찮네요. 이 퀄리티도 좋고, 응? 가볍고, 어때요? 응? 너무 이쁜데? 여기서 봤을 땐 되게 이쁜데? 아, 제가 그 M 사이즈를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지금 S를 입었는데, 아이고,
你要先拍吗？
拍一下。这个 이거는 이제 M 사이즈거든요. M 사이즈. 한번 M 사이즈도 입어볼게요. 이게 지금, 좀 크네요. 이게 소매가 이제 길잖아요. 좀 넉넉하게 안에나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 이제 편한 거죠. 보면 이렇게 M 입었을 땐 이런 느낌. 이게 하얀색 코트를 입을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색깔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어차피 이렇게 뭐 풀어서 입을 거면 소매가 좀 많이 기니까 S 사이즈가 낫지 않나. 有韩国人来这儿拍视频或者什么的直播啊什么的有吗? 한국 사람은 여기 와서 이렇게 방송을 하거나 영상 제품을 소개한 적이 없대요. 제가 봤을 때 너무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브랜드긴 한데 너무 이게 약간 느낌이 프랑스, 유럽 브랜드 재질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산드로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물씬 납니다. 이런 거. 너무 이쁘죠? 스타일. 아까 刚才那个包版是吧? 아까 그 대박 상품이라고 했던 이제 다른.
오늘 제가 보여드린 고급 여성 의류 도매시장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20년 경력 중국 소싱 전문가의 실전 노하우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잘 팔리고 마진율 높은 상품 소싱 방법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하셔서 저의 노하우를 무료로 받아가세요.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